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입니다. 카페 상담 내용 중에 질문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연유착 수술 후 3주차인데 이거 잘못된 수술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연유착을 하셨고 3주차인데 화장도 못할 지경이고 이렇게 티가 났다고 합니다. 제가 글로 답변을 달았는데 답변에 좀 한계가 있습니다. 글로 쓰는 거는 정확한 표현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눈을 감은 사진을 봤을 때 눈을 떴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눈을 감았을 때 쌍꺼풀을 찝은 이런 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명하게 남아있죠. 감았을 때도. 이게 이제 사실 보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문제점이고요. 이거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 이게 생기게 된 원인은요, 사실 우리가 눈꺼풀이 제가 많이 그리는 그림 있죠. 속눈썹이 있고 눈꺼풀이 있으면 여기에 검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검판이라는 게 있고요. 이 부분에 근육이 붙어서 안검거근과 뮬러근이 붙어서 눈을 뜨게 하는데요. 쌍꺼풀은 여기 실 하나를 묶어놓는 수술입니다. 제가 실을 묶은 위치가 절개든 매몰이든 이 위치가 되면 쌍꺼풀 라인은 여기에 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접었을 때, 우리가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로 잡은 위치는 여기죠. 그러면 제가 잡은 높이는 이 높이가 되는데요. 남들이 보는 높이는 그것과 다릅니다. 이 높이가 됩니다. 이게 이제 쌍꺼풀을 모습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문제점은 우리가 피부가 좀 처져 있을 때 쌍꺼풀을 노출하기 위해서 낮게 잡으면 잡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을 잡을 때 이런 같은 높이라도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차이가 상당한 높이 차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이는 높이 차이는요. 그런데 이게 좀 많이 처져 있거나 또 피부가 덮음이 심하면 조금 낮게 잡으면은 쌍꺼풀이 여기에 딱 잡는다고 치면은 덮어버려서 이 부분이 이렇게 덮어버리겠죠. 라인이 되면 이런 식으로 돼버립니다. 그러면 쌍꺼풀이 잘 안 보이게 되기 때문에 많이 좀 처진 분들은 라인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높게 잡게 됩니다. 높게 잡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라인이 많이 보이겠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만약에 피부가 많이 처져 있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피부를 자른 다음에 잡아주면은 이런 문제는 좀 해소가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절개법이 좀 필요한 경우라고 하겠죠. 눈을 감았을 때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는 건 충분히 비절개법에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부를 이렇게 더 끌어올리게끔 그렇게 잡아놓은 거죠. 여기가 훨씬 끌어올리게끔 잡아놔서 라인이 좀 높아 보이면서 실제로 눈을 떴을 때 그렇게 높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시간이 지나면 이건 많이 좋아집니다. 지금 또 쌍꺼풀 수술한 지 많이 안 됐기 때문에 부기가 또 이 경계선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더 심화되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해결을 하려면 어느 정도 절개를 하거나 아니면은 라인을 낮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고요. 이제 쌍꺼풀을 눈을 떴을 때의 모습만에 집중을 한다면 문제는 없겠지만 감았을 때의 모습까지 생각을 한다면 그런 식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고 절개로 해결을 하거나 그런 방식을 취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생기는 게 환자분들의 의문이 들 수가 있어서 이런 메커니즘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